생성형 인공지능으로 중년의 삶에 재미와 도전을 더하자. 생성형 인공지능이란 인공신경망을 이용하여 새로운 데이터를 생성해내는 기술로 명령어를 통해 사용자의 의도를 스스로 이해하고 주어진 데이터로 학습, 활용하여 텍스트, 이미지, 오디오, 비디오 등 새로운 콘텐츠를 생성해내는 인공지능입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은 예술, 작문, 소프트웨어 개발, 의료, 금융, 게이밍, 마케팅, 패션을 포함한 다양한 산업 부문에 걸쳐 잠재적으로 응용될 수 있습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은 중년의 삶에 재미와 도전을 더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의 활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자신만의 콘텐츠를 만들어 보세요. 생성형 인공지능은 사용자가 원하는 장르와 설정에 따라 창의적인 스토리나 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노벨 에이아이와 같은 소설 작성 인공지능은 사용자가 원하는 소설의 제목과 줄거리를 입력하면 그에 맞는 소설을 자동으로 완성해줍니다. 또한 바드와 같은 시 작성 인공지능은 사용자가 원하는 주제와 감정을 입력하면 그에 맞는 시를 자동으로 작성해줍니다. 이러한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하면 중년의 삶에 자신만의 콘텐츠를 만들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둘째, 새로운 지식과 정보를 습득하세요. 생성형 인공지능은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와 답변을 빠르고 정확하게 찾아줍니다. 예를 들어 뉴빙과 같은 인공지능 검색 엔진은 사용자가 원하는 질문이나 키워드를 입력하면 그에 맞는 웹사이트나 문서를 추천해줍니다. 또한 챗지피티와 같은 대화형 인공지능은 사용자와 자연스럽고 유머러스하게 대화하면서 다양한 주제와 지식을 알려줍니다. 이러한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하면 중년의 삶의 새로운 지식과 정보를 습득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다양한 미디어 콘텐츠를 즐기세요. 생성형 인공지능은 사용자가 원하는 텍스트나 이미지를 기반으로 다양한 미디어 콘텐츠를 생성하거나 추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돌리 이와 같은 그림 인공지능은 자연어 프롬프트에서 실용적인 고품질 인공지능 예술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브이에이와 같은 작곡 인공지능은 사용자가 원하는 장르와 분위기에 따라 독창적인 음악을 작곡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하면 중년의 삶에 다양한 미디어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넷째, 업무와 일상의 편리함을 더하세요. 생성형 인공지능은 사용자의 업무와 일상에 도움이 되는 솔루션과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노션 에이아이와 같은 소프트웨어 개발 인공지능은 사용자가 원하는 기능과 디자인에 따라 웹사이트나 앱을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또한 알파폴드와 같은 단백질 구조 예측 인공지능은 사용자가 원하는 단백질의 아미노산 서열을 입력하면 그에 맞는 삼 차원 구조를 자동으로 예측해줍니다. 이러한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하면 중년의 삶에 업무와 일상의 편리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은 중년의 삶에 재미와 도전을 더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생성형 인공지능의 잠재적 오용에 대한 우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람을 속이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가짜뉴스나 딥페이크를 만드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성형 인공지능을 사용할 때에는 윤리적이고 책임감 있는 방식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생성형 인공지능으로 중년의 삶에 재미와 도전을 더하자라는 주제로 칼럼을 상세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